안녕하십니까. 평택북부장애인복지관 장순영입니다. 올 한해 건강하셨는지요? 코로나19로 인해서 자주 뵙지도 못하고 사업도 어려움이 많았습니다. 내년도 사업과 관련해서 모두 만나서 즐겁게 이야기하고 논의할 수 있는 자리가 있었으면 참 좋았을 텐데 아쉽게도 사업 설명회도 온라인으로 진행하게 됐습니다. 하지만 저희가 준비한 사업 설명회 잘 들어주시고 또 좋은 의견 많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사업 설명회에 앞서서 이원영 관장님의 인사 말씀 먼저 듣도록 하겠습니다. 뿅!
안녕하세요. 평택북부장애인복지관 이원영 관장입니다. 올해는 코로나19로 인해 평소와는 다르게 비대면 사업 설명회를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2020년에는 코로나19로 인해 많은 분들이 어려움을 겪었을 거라 생각됩니다. 21년에는 이용자분들의 욕구를 반영하여 상황에 맞게 지속적이고 다양한 서비스 및 프로그램을 제공하고자 합니다. 이번 사업 설명회를 통해 다양한 서비스에 대해 알아보는 소중한 시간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평택북부장애인복지관 상담사례지원팀 남예슬입니다. 상담사례지원팀에서는 평택에서 거주 중인 장애인과 그 가족이 겪는 어려움을 욕구에 맞춘 상담과 사례관리를 통해 지역사회 안에서 보다 안전하고 건강한 삶을 유지할 수 있도록 지원하고 있습니다. 지금부터 2021년 상담사례지원팀 사업 소개를 총 3개 영역으로 구분하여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지역 주민과 장애 당사자를 대상으로 복지 서비스와 장애인 재활 정보에 대한 안내 또는 복지관 서비스 이용을 위한 접수 상담 및 등록을 지원하는 상담 사업이 있습니다. 전반적인 복지 서비스에 대해 궁금한 사항이 있는 지역 주민과 장애 당사자분들께서는 언제든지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로 다양한 어려움을 겪고 있는 지역 내 장애인과 그 가족을 대상으로 공공, 민간의 복지 서비스를 연계하고 다양한 활동을 통해 어려움을 해결하고 스스로 살아가는 힘을 기를 수 있도록 지원하는 사례관리 사업이 있습니다. 주변에 다양한 어려움을 겪고 있는 지역 내 장애인과 그 가족을 알고 계신 분들께서는 상담사례 지원팀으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로 장애인 당사자의 기초생활 및 건강유지, 사회문화적 욕구를 지원하는 일상생활 지원 사업이 있습니다. 일상생활 지원 사업의 대표적인 예로 건강한 식생활 유지를 지원하기 위한 반찬 지원 서비스와 정서 지원, 명절 지원, 개인 위생관리를 지원하기 위한 임의용 서비스와 깨끗하고 안전한 주거환경을 지원하는 주거환경 개선 사업이 있습니다.
평택북부장애인복지관 상담사례지원팀에서는 도움이 필요한 장애인 당사자와 그 가족분들을 찾고 있습니다. 식사를 하는데 어려움이 있으신 분, 경제적인 어려움에 놓이신 분, 곰팡이 또는 정리되지 않은 환경에서 거주하지만 주변 도움을 받으실 수 없는 분, 이 외에도 많은 어려움이 있어 복지관에 도움이 필요하신 분을 알고 계시다면 언제든지 복지관으로 연락 부탁드립니다. 또한 어려움에 놓인 장애인 가정을 돕고 싶은 분들 또한 복지관으로 연락 부탁드립니다. 이상으로 상담사례지원팀 2021년 사업 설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평택북부장애인복지관 지역권익옹호팀장 임현준입니다. 저는 지금부터 저희 복지관의 지역권익옹호 사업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팀은 여러분의 자립과 적응 그리고 참여를 응원합니다. 제가 먼저 설명을 드릴 것은 저희 팀의 두 가지 돌봄 사업이 있는데요. 먼저 장애인 활동 지원 서비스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출퇴근, 산책, 나들이 등 외부 활동을 혼자 하는 것이 불편하실 때, 장애로 인해 빨래, 설거지, 분리수거 등이 힘이 드실 때, 목욕, 양치, 세면, 신변 처리에 어려움을 느끼실 때, 장애인이 활동할 수 있도록 신체활동, 가사활동, 사회활동을 지원하는 서비스입니다. 신체활동, 가사활동, 사회활동을 통해서 당사자의 사회 참여와 자립을 지원하고 가족의 돌봄에 대한 부담을 줄여드리고 있습니다. 대상은 장애인복지법상 등록장애인은 누구나 신청 가능하고요. 다만 만 6세 이상 만 65세 이하 장애인들을 대상으로 하고 있습니다. 신청하는 방법은 각 거주하시는 읍면동 주민센터에 행정복지센터에 가셔서 신청하시면 될 텐데요. 가실 때는 신분증, 건강보험증, 통장 사본을 가지고 가시면 되겠습니다. 가족 또는 다른 대리인이 대신 신청할 수 있습니다만 그 대리인이 신청하실 때는 반드시 대리인의 신분증도 가지고 가셔야 합니다. 그러면 본인 부담금에 대해서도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얼마를 내야 할지 궁금하실 텐데요. 먼저 소득 수준과 장애 정도에 따라 다르다라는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지만 기초생활수급권자는 무료이고요. 의료급여법상 수급권자 차상위 계층은 2만 원입니다. 신청한 이후에는 최소 30일의 시간이 소요됩니다. 그 이후에는 국민연금공단에서 수급 자격이 있는지 어느 정도로 필요한지 각 가정을 방문해서 생활환경과 심신기능을 조사하게 됩니다. 그 결과는 우편을 통해서 통보를 받게 되시고요. 이후 복지관으로 전화를 주시면 저희 최진아 사회복지사, 민예지 사회복지사가 친절히 안내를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끔 장애인 활동 지원 서비스를 받을 수 없는 등급 외 판정을 받으시기도 하는데요. 이럴 땐 굉장히 많이 막막하시고 또 도움의 손길이 필요하실 텐데요. 이때 지원할 수 있는 사업으로 장애인 맞춤형 도우미 사업이 있습니다. 장애인 맞춤형 도우미 사업은 장애인 활동 지원 사업의 등급의 판정을 받은 만 6세 이상의 장애 정도가 심한 저소득 등록 장애인, 그리고 산후조리 지원이 필요한 여성 장애인과 36개월 이하의 자녀를 둔 여성 장애인 또는 한부모 남성 장애인을 대상으로 하고 있습니다. 신청하는 방법은 저희 복지관으로 전화를 주시면 되고요. 대상으로 선정이 된 이후에는 월 최대 48시간 동안 가사 지원과 건강위생관리, 외출 지원 등의 돌봄 서비스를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설명드릴 것은 장애인식 개선 사업입니다. 저희 팀에서는 장애인식 개선 사업으로 새 생각을 짓는 동화공방 사업을 운영하고 있는데요. 새 생각을 짓는 동화공방 사업은 내가 만드는 세상 하나뿐인 장애의 그림책이라는 내용으로서 장애 이해와 관련된 스토리를 구성하고 삽화를 그림으로써 책을 만들어내는 사업입니다. 평택 시민 누구나 참여 가능하고요. 사업 기간은 4월부터 11월까지입니다. 11월 이후에는 이렇게 각자의 책으로 책이 출판하게 되고요. 그 중에 좋은 작품으로서는 이렇게 인형과 같은 교구들을 만들어내게 됩니다. 그 이후에는 평택시 어린이집과 유치원에 방문해서 교구와 교재를 활용해서 장애에 대한 이해 교육을 직접 실시하게 되는 것입니다. 평택시의 유치원과 어린이집에서는 많은 관심을 부탁드리고 또 사업에 신청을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저희 팀에서는 도전 장애이해 퀴즈왕을 진행하고 있는데요. 2021년 10월에도 평택시민 누구나 참여가 가능한 장애 이해와 관련된 퀴즈를 진행합니다. 많은 신청을 부탁드립니다. 더불어서 장애 이해 글짓기도 저희가 진행하는데요. 사업명은 장애 이해 신춘문예입니다. 2021년 5월경에 진행될 예정이고요. 장애 이해와 관련된 삼행시 짓기, 오행시 짓기, N행시 짓기 등 다양한 형태로 저희 공모전을 하게 되오니 많은 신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밖에도 저희 지역권익옹호팀에서는 장애가족 캠핑 축제, 그리고 장애인 취업자들을 대상으로 하는 동아리 활동, 태군우 농구단도 2021년에 새로이 만나 뵙게 될 것 같습니다. 네, 이상으로 저희 지역권익옹호팀 사업 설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평택북부장애인복지관 사회복지사 이인호입니다. 저희 가족평생교육지원팀에서는 외부활동 및 문화여가활동에 대한 욕구가 있는 관내 장애인을 대상으로 문화여가활동 기회 제공과 다양한 교육활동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지금부터 2021년 가족평생교육지원팀 사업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가족평생교육지원팀의 사업은 자료에서 보여지듯이 문화여가 지원사업, 평생교육지원사업, 장애청소년 지원사업 크게 세 개의 영역으로 나뉘어 지역 내 장애아동 청소년 및 성인들에게 다양한 활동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그럼 첫 번째 문화여가 지원사업에 대하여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문화여가 지원사업은 관내 성인 및 아동 청소년들에게 다양한 문화여가 활동의 기회를 제공하여 건전한 취미 여가 활동을 즐기고 건강한 삶을 영위할 수 있도록 지원하는 사업입니다. 문화여가 지원사업은 문화여가 지원사업, 여가 스포츠 활동 지원, 문화기획사업, 계절특화 사업이 있습니다. 정기적으로 진행되는 문화여가 지원사업, 여가 스포츠 활동 지원사업은 공예활동, 음악활동, 신체활동, 정보화 교육 등 다양한 문화여가 활동을 제공하고 있으며 일회성으로 진행되는 문화기획 및 계절특색 사업은 외부활동에 대한 욕구를 해소하고자 지역사회 내 유관기관 및 자원봉사단체와 연계하여 스포츠대회, 등산, 낚시, 봄가을 나들이, 스키캠프 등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 평생교육 지원 사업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평생교육 지원 사업은 청년기 성인 발달 장애인을 대상으로 수준별 학습을 통해 사회 적응과 다양한 문화여가 참여 기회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총 8명씩 2개의 반으로 진행되며 표에서 보듯이 사회적응 교육 외 8개의 영역으로 다양한 교육활동 및 문화여가 활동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이용료는 중식비 포함 11만 원이며 모집 일정은 12월 29일 화요일부터 21년 1월 8일 금요일까지 신청 기간이 많은 관심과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자세한 사항은 복지관 SNS를 통해 확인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로 장애청소년 지원 사업입니다. 장애청소년 지원 사업은 지역 내 장애청소년을 대상으로 사회적응 능력 및 자기옹호 능력을 향상을 위한 다양한 프로그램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장애 및 경계선 청소년을 대상으로 사회성 향상을 위한 상담 서비스, 찾아가는 상담사, 자기결정 능력 향상을 위한 자기결정 교육, 다양한 체험활동을 통해 사회성을 습득할 수 있는 사회적응 훈련, 진로체험 등 다양한 문화체험을 지원하는 문화예술체험, 이렇게 네 가지 분류로 다각적으로 장애청소년들의 사회적응 능력 향상을 위해 지원하고 있습니다. 이상 가족평생교육지원팀의 사업에 대한 설명을 마치겠으며 특히 저희 팀 사업은 많은 분들의 관심과 참여로 이루어집니다. 다시 한번 많은 관심과 참여 부탁드리며 궁금한 점이나 자세한 사항은 저희 기관 가족평생교육지원팀으로 문의 전화 주시면 친절하게 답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기능향상지원팀 더 행복한 치료교육센터 이용환이라고 합니다. 우리 치료교육센터에서는 장애 및 발달 지원으로 치료교육이 필요한 지역사회 아동, 가족에게 전문화된 서비스를 제공하고 건강하고 균형 있는 발달을 지원하고 있는데요. 아래 사진을 보시면은요, 처음 치료교육센터에 들어오셔서 보실 수 있는 로비가 있고요. 그 다음에 각 치료별로 치료실이 있습니다. 최근 코로나19로 인해 많이들 불안해하실 것 같은데요. 우리 직원들이 하루에 3번 9시, 1시, 3시에 방역을 하고 있고요. 매시간 소독 및 환기를 통해 이용 아동의 안전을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이용 아동이 치료에 집중할 수 있도록 쾌적한 환경을 만들기 위해서 최선의 노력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보통 보호자님들, 가족분들이 생각하셨을 때 치료교육센터는 장애가 있어서 재활이나 심리치료가 필요한 아이들만 이용을 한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은데요. 반은 맞았고 반은 틀립니다. 장애로 인해 시지각, 운동의 협응에 어려움이 있는 아동이나 성장에 어려움이 있는 친구들도 이용이 가능하지만 단순히 언어학습에 대한 이해와 표현이 서툴러 집중하는 데 어려움을 느낀다든지 또래보다 다소 과격한 행동, 산만한 모습을 보이는 아동들도 이용할 수가 있습니다. 또 또래 친구와 어울리는 데 있어 방법이 서툴러서 상호작용이 어려운 친구들이 있는데 그래서 이제 예민한 모습을 보이기도 하는데요. 이런 아동들이 소통하는 데 어려움을 겪지 않도록 서비스를 제공하는 것도 저희 치료교육센터의 역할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아이의 위축된 모습으로 자신감을 북돋아주고 싶거나 활발한 아이들의 모습으로 바꾸고 싶으신 분들은 이용이 가능하다는 점을 참고해 주시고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이의 성장 발달을 돕기 위해 우리 센터에서는 재활치료 서비스, 발달 재활 서비스, 우리 아이 심리 서비스, 꿈이든 카드 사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네, 우선 우리 센터에서 치료를 받기 위해서는요, 초기 상담을 진행하신 후 희망하시는 서비스를 제공받으시면 되는데요. 발달 서비스나 우리 아이 심리 지원 서비스를 이용하시는 분들은 각 읍면동 사무소에서 이 사업에 참여를 신청을 하시고 나서 바우처 카드가 나올 겁니다. 그 바우처 카드를 가지고 치료교육센터에 오셔서 서비스를 제공받으시면 되고요. 유치원 학교를 다니고 있는 특수교육 대상 아동이라면 담당 선생님과 상의하셔서 꿈이든 카드 사업에 맞는 꿈이든 카드, 그 카드를 받으신 후에, 발급받으신 후에 서비스를 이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재활치료가 필요하지만 이런 사업의 대상이 되지 않는다면 센터와 상의하신 후에 기관 재활치료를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보통 만 18세 미만 치료가 필요한 아동이나 청소년들이 서비스를 이용하게 되는데요. 특별한 경우에는 성인들도 서비스를 이용하는 경우들도 있습니다. 성인이 되셔서도 재활치료가 필요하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시다고 하면 이것도 저희 치료교육센터로 문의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현재 우리 치료센터가 제공하고 있는 개별 치료 서비스는 언어치료, 음악치료, 미술치료, 감각통합치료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어떤 서비스, 어떤 치료가 우리 아이에게 맞는지에 대해서 고민이 되시는 분들도 문의해 주시면 친절히 상담토록 하겠습니다. 네, 이러한 개별 치료 서비스 외에도 특화 치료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는데요. 우선은 그룹 치료를 보시면은 비슷한 장애 및 발달 지연 유형을 가지고 있는 아동을 대상으로 또래와 상호작용을 도울 수 있도록 그룹을 만들어서 전문 치료사가 개입해서 치료를 하는 게 그룹 치료라고 보시면 되고요. 복합적이고 다양한 부분에서 어려움을 겪고 있는 아동을 대상으로 다양한 영역의 치료사, 2개 영역 이상의 치료사들이 협업을 통해서 치료 서비스를 제공하는 것을 연계치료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자면은요, 그룹 치료는 비슷한 상황의 아동 2명이 서비스를 받는 거고요. 연계치료는 치료사가 2명 이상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가족중심 조기 개입 사업이라는 게 있는데요. 요즘 치료 영역에서 화두가 되고 있는 것이 영유아에 대한 조기 개입이에요. 아이가 어리면 어릴수록 치료적인 개입을 통해서 서비스를 접근을 한다라고 하면은 아이의 발달 지연이라든가 성장 지연에서 오는 장애를 최소화할 수 있다고 해서 영유아 중심으로 해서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는데요. 이런 영유아를 중심으로 서비스를 제공하는 데 있어서 치료사의 역할도 중요하지만 가정이라든가 가족들, 보호자님들의 역할도 매우 중요하다고 여겨집니다. 그래서 이제 가족 중심 조기 개입 사업이라는 거를 진행하고 있고요. 방법적인 부분에서 아동을 양육하는데 보호자님들께서 매우 많은 어려움을 겪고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단순히 아이를 낳아서 기르는 것이 아니라 우리 아이가 어떤 심리정서적인 부분에서 불안정하다라고 느끼실 수 있는 부분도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사회복지사, 각 영역별 치료사들이 그룹을 만들어서 팀별로 접근을 해서 치료를 하는 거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고요. 단순히 치료를 넘어서서 부모님들이 아이들을 어떻게 대하고 양육해야 되는지에 대한 코칭 서비스 중심으로 서비스를 지원하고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소개해드린 특화치료 프로그램은 치료 아동에게 다양한 자극을 통해서 사회성을 향상시키고 외부적인 어떤 또래와의 상호작용, 다른 타인과의 상호작용을 증진시키는데 매우 유익한 프로그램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고요. 다양한 프로그램을 통해서 아동의 긍정적인 성장 발달뿐만 아니라 가족들이 느낄 어떤 스트레스적인 부분에 대한 완화를 위해서도 최선의 노력을 다하고 있습니다. 예. 이것으로 간단하게 치료교육센터 사업에 대해서 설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궁금한 점 함께 나누고 싶은 이야기가 있으면 치료센터로 연락을 주시면 되겠고요. 항상 여러분들과 함께하는 치료센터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직업지원팀 원소정입니다. 네, 이번에는 직업지원팀 사업에 대해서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네, 직업지원팀은 지산 3로 46 아람이라는 곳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아람은 탐스러운 가을 햇살을 받아서 저절로 충분히 익어 벌어진 과실이라는 뜻으로 장애인에게 햇살 같은 존재가 되어서 장애인의 직업 능력을 향상시키고 싶은 바람으로 지어진 이름입니다. 두 번째 이제 직업 재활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텐데요. 직업 재활이라는 말이 조금 생소하게 느껴지시는 분도 계실 것 같습니다. 직업 재활이란 장애인이 자신의 능력과 적성에 맞는 직업 생활을 영위하도록 그 직업 재활과 관련된 서비스를 제공하고 취업 기회 지원으로 사회 구성원으로서 참여를 돕는 것을 의미합니다. 직업 재활 서비스는 직업 상담, 직업 평가, 적격성 결정, 직업 재활 계획 수립, 직업 적응 훈련, 취업 알선, 취업, 취업 후 적응지도 순으로 진행이 됩니다. 구직장애인분들이 오시면은 먼저 이분이 어떤 욕구가 있는지 파악을 하고 상담을 통해 훈련이 필요한지 아니면 취업으로 바로 연계가 가능한지를 알아본 후 얼마만큼의 직업적 능력이 있으신지 직업평가를 진행하게 됩니다. 그 평가 결과에 따라서 직업훈련으로 연계를 하거나 바로 취업으로 연계 후에 현장에서 잘 적응하실 수 있도록 취업 후 적응지도까지 진행을 하게 됩니다. 네, 다음은 직업적응 훈련입니다. 직업적응 훈련이란 실제적인 작업 환경에서 적절한 행동, 가치, 태도를 발전시킬 수 있도록 개인 사회생활, 직업준비, 직업수행, 직무 능력 향상, 직업 유지 등에 대한 훈련을 통하여 도달 가능한 직업 능력을 최대한 향상시킬 수 있도록 지원하는 서비스입니다. 네, 직업적응 훈련은 크게 이렇게 세 가지로 나눠 볼 수가 있는데요. 일상생활 훈련과 지역사회 적응 훈련 등을 하는 개인 사회생활 적응 훈련과 두 번째로 이제 직업 준비 교육, 모의 면접 등의 직업 준비, 직업 수행 적응 훈련, 그리고 마지막으로 작업 활동과 같은 직무 능력 향상, 직업 유지 적응 훈련으로 볼 수 있습니다. 이처럼 사회인, 직장인으로서 필요한 역량을 개발하기 위한 직업 준비 훈련을 주로 하고 있으며, 근데 단순히 일만 잘하면 직장 생활을 하기 힘들기 때문에 직무 수행 외에 그 작업 환경에서 동료들과의 관계 유지도 잘하고 개인 스스로 관리도 잘하기 위한 다양한 훈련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네, 다음은 취업 지원 사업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취업 알선은 구직 장애인의 흥미, 직업적 욕구, 직업 능력과 사업체의 직무 등을 고려하여 직장을 알선하고 배치함으로써 지역사회 내 고용 연계가 이루어지도록 지원하는 것입니다. 구직 문의를 하시면 앞에서 말씀드린 그 절차대로 상담, 알선, 취업 후 적응 지도 등의 과정을 통해 참여하실 수 있도록 안내드리겠습니다. 네, 다음은 2021년 저희 직업지원팀 주요 사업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크게 네 가지로 이제 말씀을 드릴 수 있는데요. 전환교육, 직업평가, 고용지원, 취업 후 적응지원으로 구분할 수 있습니다. 전환교육이라고 하면은 이제 특수교육 2학년, 이제 특수학급 2학년, 3학년 정도 되면 학생들이 이제 미래를 생각해야 되는 전환기에 접어들게 되는데요. 그런 학생들에게 어떤 직업 기술을 훈련할 것인가, 나중에 어떤 일을 해야 하는가 등 진로 탐색에 도움이 되기 위한 사업체 견학을 간다던가, 실제 면접과 유사한 환경 제공을 통해서 모의 면접을 진행하거나 아니면 실제로 이력서 작성법을 알려주는 등 전환기 학생들의 진로 탐색에 도움이 되고자 다양한 서비스를 제공하고자 합니다. 네, 다음은 직업평가입니다. 직업평가는 특수학교, 특수학급 방문 직업평가 및 자신의 직업적 능력을 알고 싶어하는 장애인을 대상으로 실시를 하고 있고요. 표준화된 검사 도구를 통해 직업 수준을 파악해서 적절한 훈련, 교육 계획을 수립하는 데 객관적 근거를 제시하고자 합니다. 네, 이제 취업 후 적응 지원이 나와 있는데요. 사실 취업된 이후에 겪는 직장 내 다양한 문제에 대해 적절히 대처할 수 있도록 지원하는 서비스로 상담을 넘어서 취업자 자조 모임, 취업자 동문회, 취업자 여행 프로그램으로 취업자들의 장기 근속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취업자들이 함께 모여서 일하면서 겪는 정보를 공유하기도 하고 문화여가 활동 등의 자조 모임과 스스로 계획해서 떠나는 여행 프로그램 지원을 통해 취업자들이 스트레스를 해소하고 만족스러운 직장 생활을 유지할 수 있도록 도움이 되고자 합니다. 네, 그리고 저희가 고용 지원이라고 나와 있는데요. 그 일반 고용 외에도 한국장애인고용공단의 지원을 받아서 진행하는 중증장애인 지원고용 사업이 있습니다. 중증장애인 지원고용 사업은 독립적인 직장생활 영위가 어려운 중증장애인의 고용을 위해 그 직무 수행에 필요한 기술과 직장 적응을 현장에서 직무지도원을 이용해서 지원하는 프로그램입니다. 대상은 만 15세 이상 중증장애인이며 사업체에 배치 후 주 3주에서 최대 7주까지 현장 훈련을 진행하고 그 이후에 취업 협의를 진행하게 됩니다. 네, 이제 다음은 저희가 직업 적응 훈련반 모집 안내입니다. 직업훈련반은 만 15세에서 40세 미만 발달장애인을 대상으로 진행되며 훈련 시간은 주 5일 9시부터 5시까지 진행됩니다. 상담 및 직업평가 진행 후에 이용이 결정되며 직업평가 후 약 2주에서 4주간 상황평가를 실시하게 됩니다. 이용 기간은 최장 3년까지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이용료는 한 달 중식비 포함해서 15만 원이고요. 직업적응 훈련반에 문의가 있으신 분은 8054-8003번으로 전화 주시면 됩니다.
앞서 설명드린 대로 이러한 사업들을 통해서 이제 장애인의 직업적 능력을 개발하고 취업으로 연계해서 사회에서의 자립을 지원하는 것이 직업지원팀의 최종 목표입니다. 네, 이상으로 직업지원팀에 대한 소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평택북부장애인복지관 기획운영지원팀장 이상준입니다. 지금부터 2021년 기획운영지원팀 사업설명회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직접 만나 안내를 드려야 함에도 불구하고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을 예방하고자 이렇게 비대면으로 찾아뵙게 되어 매우 아쉬운 마음이 듭니다. 저희 기획운영지원팀은 복지관 운영 전반을 관리하는 부서로서 이용인분들의 쾌적한 이용 환경과 편의를 제공해드리고자 항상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먼저 저희 복지관 이용 안내부터 간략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평택북부 장애인 복지관은 서종로 295번지에 위치한 북부복지타운 내 2층에 위치해 있습니다. 저희 복지관은 우리는 당신의 행복한 꿈을 응원합니다 라는 미션을 바탕으로 시민들과 함께하는 장애 친화적인 지역사회 만들기라는 비전을 달성하고자 변화, 행복, 책임성, 소통, 존중 5가지 핵심 가치를 가지고 운영 중에 있으며 이용 시간은 평일 오전 9시부터 오후 6시까지입니다. 다음으로는 저희 기획운영지원팀에서 2021년도 이용인 분들을 위해 운영될 사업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이용자 편의 제공입니다. 기획운영지원팀의 이용자 편의 제공으로는 도서관 운영, 보장구 대여, 프로그램실 대여, 정보검색대, 정보 제공, 셔틀버스 운행이 있습니다. 첫 번째, 도서관과 보장구 대여입니다. 도서관은 복지관 치료실 복도에 위치해 있으며 회원가입 후 도서를 대여할 수 있습니다. 복지관 이용인 누구나 사용이 가능하며 대여 기간은 7일입니다. 많은 이용을 부탁드립니다. 보장구 대여는 복지관에서 보유 중인 휠체어, 워커를 대여하여 이동 편의를 제공하는 서비스로 장애인이 아니더라도 보장구를 필요로 하는 지역 주민은 누구나 필요시 대여가 가능합니다. 대여 방법은 신청서를 작성하시면 되며 대여 기간은 협의가 가능합니다. 다음으로는 프로그램실 대여와 정보검색대입니다. 프로그램실 대여는 복지관에서 운영 중인 3개 프로그램실을 지역 주민 및 이용인 분들이 이용하실 수 있도록 무료로 대여해 드리고 있습니다. 복지관 프로그램과 일정이 겹치지 않는다면 이용이 가능하며 신청서를 작성해 주시면 됩니다. 하지만 개인 행사, 종교 행사, 친목 모임 등 대여가 적합하지 않다고 판단되는 경우 대여를 해드릴 수 없다는 점 잊지 말아 주시기 바랍니다. 정보검색대는 복지관 사무실 옆에 위치해 있습니다. 복지관을 방문하는 누구나 이용이 가능하지만 정보검색 이외의 사용은 제한됩니다. 다음은 정보 제공입니다. 현재 복지관에서는 카카오톡 풀친, 페이스북, 유튜브, 네이버 밴드, 홈페이지를 운영하며 다양한 정보 제공 창구로 활용하고 있습니다. 현재 많은 분들이 복지관 SNS 친구 추가와 밴드 가입을 해주셨는데요. 이러한 홍보 루트를 통해서 저희 복지관의 다양한 소식을 계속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이용인 분들의 많은 관심과 SNS 참여를 부탁드립니다. 다음은 셔틀버스 운영입니다.
2020년도 한 해 동안 셔틀 운행이 진행되지 못하였습니다. 2021년도부터는 새롭게 리뉴얼된 운행 코스를 바탕으로 1일 2회 오전, 오후 셔틀버스가 운행됩니다. 셔틀버스 운행 코스는 2회 모두 동일하며 시간은 오전 9시부터 10시 30분, 오후 4시부터 5시 30분 운행됩니다. 자세한 코스 및 정차 시간은 복지관 홈페이지를 참고해 주시기 바라며 셔틀버스 이용에 많은 관심과 참여를 부탁드립니다. 마지막으로 이용자 고충 처리입니다. 평택북부 장애인 복지관은 복지관을 이용하시는 분들의 불편함과 이용 중 발생한 고충을 처리해드리기 위한 창구를 열어두고 있습니다. 복지관을 이용하시면서 불편하셨거나 필요하다고 생각되는 고충이 있으시다면 정보검색대 옆 고충 처리함이나 복지관 홈페이지 이용자 고충 처리 게시판 혹은 복지관으로 직접 전화 또는 이메일로 고충을 알려주시기 바랍니다. 접수된 의견은 고충처리위원회를 거쳐 처리 방안을 검토하고 15일 이내 결과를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이상으로 저희 기획운영지원팀의 2021년 사업을 모두 안내해 드렸습니다. 20년도 동안 우리 모두 힘들고 어려운 한 해였습니다. 올 한 해 마무리 잘하시고 항상 건강하시고 가정의 안녕과 행복한 일만 가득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올 한 해는 코로나19로 기존의 계획대로 사업을 진행하는데 어려움이 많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상황에 맞춰 다양한 비대면 서비스를 제공하였습니다. 2021년에도 상황에 맞춰 지속적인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도록 많이 노력하겠습니다. 앞에 설명드린 내용 중 궁금하시거나 문의사항이 있으신 경우 화면에 있는 각 팀별 유선전화를 통해 문의해 주시면 직원들이 친절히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것으로 2021년 평택북부장애인복지관 사업설명회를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